많이 나죠. 그 일단 모의고사가 더 들어오니까 원래 내신 공부해야 될 부분도 있는데 거기다가 추가로 모의고사라고 하는 지문도 여러 개인 게 더 들어오니까 확실히 힘들죠.
중학교 때보다 일단 분량은 되게 많아져서 한 다섯, 여섯 배는 되는 것 같고 공부하는 기간으로만 따지면 중학교 때는 한 일주일 정도 평가 문제집 같은 것만 풀어도 점수가 백 점이 어렵게 나, 어렵지 않게 나왔는데 이제는 뭐 그저 그렇게 하면 한 십 등급 나올 것 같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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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아, 원래는 중학교 때는 교과서 본문만 외워도 제대로 잘 볼 수 있고 거의 암기 과목 보듯이 시험 문제를 풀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방법이 안 통해요.
음. 음.
시험 문제 자체가 아예 알려준 거랑 다르게 변형돼서 나오니까.
일단 제가 이주화어학원 중등부하고 고등부를 다니면서 느낀 건데, 일단 고등학교 시험은 좀 대학교하고 직결돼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저 철저히 대비를 해야
음. 음.
중학교 때는 그냥 한 뭐 일주일 전에 뭐 오늘부터 해가지고 뭐 외우고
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.
뭐 어느 정도 보고 하면은 사실 할 수 있는데 막 고등학교는 막 지문이 <laughs> 막 몇십 개고 하니까 어, 한 주 전부터는 뭐 절대 못하고 뭐 한 달 전부터 해도 되게 힘들어서 사실 진짜 더 많이 하고 막 다 꼼꼼하게 해야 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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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어,
음.
일단 중학교 내신보다 고등학교 내신이 범위도 훨씬 많을, 많고 그 모의고사도 시험 범위에 들어가서 공부해야 할 분량도 훨씬 많, 많아서
처음
일단 내신 범위가 너무 많아지고 그 내신이 좀 중학교 때랑 수준이 비슷한 과목이 있다고 해도 또 잘하, 열심히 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걔네가 진짜 열심히 하니까 이게 중학교 때는 내가 열심히 하면 딱 열심히 하는 애들만 정해져 있으니까 평소처럼 막 죽, 죽자 사자 안 해도 어느 정도 등수가 나왔는데 고등학교 때는 진짜 열심히 안 하면 훅 떨어지는 게 있는 것 같고요.
훨씬 힘들죠.
일단 혼자 하면은 문제를 많이 못 찾는데 선생님들이 문제도 많이 주시고 그 다음에 모르는 게 있으면은 이제 부담 없이 물어볼 수, 여쭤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모의고사도 이제 더 많은 문제를 찾아서 볼 수 있으니까 확실히 시험 대비할 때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
지문을 막 분석을 해주시고 그런 거 자료도 여러 개 주시고 예를 들면 서술형이나 문장 순서 배열이나 그런 거 하나하나마다 따로 만들어서 주시니까 그중에 실제로 시험 문제도 많이 나오고 공부할 때도 편하게 할 수 있어요.
음.
저희들이 한번 시험 볼 때마다 내신 분석표를 작성해 주셔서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미리 알 수 있으니까 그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. 모의고사를 풀면서 그 모의고사를 풀었을 때 외부 지문이 보통 이주화에서 풀었던 모의고사에서 꼭 최소한 한두 문제씩은 나와요. 그래서 그런 거는 한 오 초 있으면 바로 풀 수 있고 좋아요.
이주화어학원에 와서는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네, 수업하고 문제 풀이하고 그 시험을 보는데요. 어, 문제풀이 하는 양이 한 이 정도? 이 정도 돼요. 철저히 대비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주화 내신 대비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제가 어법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저희 학교가 모의고사에서 어법 변형을 많이 내다, 내는 편이라서 그 부분에서 어려워했습니다. 그러나 그 김미연 선생님께서 주시는 이 두 뼘 정도의 프린트를 풀고 나서는 자신감을 갖게 되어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제가 혼자서 그냥 시험을 보려고 하면은 솔직히 뭐 무슨 문제가 나올지는 당연히 모르잖아요. 뭐 아무리 기출을 찾아본다 해도 뭐 기출을 제가 뭐 몇 년 전까지 다 풀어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안 나와 있는 것도 많고 해서 어 힘든데 그게 그걸 막 몇 년 동안 그거 한 거를 다 모아서 그걸로 뭐 어떤 문제가 많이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 많이 정리를 해줘 주시니까 그거 보고서 준비할 수 있어서 좋아요.
시험에 관련된 많은 자료들을 많이 주셔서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.
부족한 과목 채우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저는 중학교 때는 교과서 위주로만 하면 교과서에서만 좀 약간 변형돼서 나오고 이게 어려운 게 다였는데 고등학교 때는 진짜 모의고사식으로 오히려 그 내신을 내니까 이상한 사자성어 듣도 보도 못한 게 나오니까 막 거기서 틀리고 문제수가 진짜 많아서 막 시간 부족해서 진짜 모의고사 풀면서 푸니까 막.
내가 그때로 돌아간다면 절대로 지금 그때처럼 안 했을 텐데 정말로 그때 조금이라도 책을 한 권이라도 더 보고 한 과목이라도 한 장이라도 더 봤다면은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때가 달라졌을 거고 고등학교 이 학년이 또 다시 달라졌지 않았을까. 그때가 이제 겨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많이 힘들어 힘들어지더라고요 하면서 이제.
나는 어, 지금 예일여고 일 학년 다니고 있는 언니인데 어, 내가 사실 중삼 겨울방학 때 진짜 매일 도서관 가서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 혼자서 밥도 막 먹고 하면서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었어. 근데도 고등학교 오면은 정말 중학교랑 차원이 달라. 정말 그냥 차원이 달라. 그래서 어, 내가 그렇게 했는데도 어려운 걸 생각을 해보면 지금 진짜 막, 막 남자 사귀고 그럴 때가 아니야. 막 이렇게 남자 여자 사귀고 <laughs> 그런 건 나중에 많이 사귈 수 있으니까 지금 좀 열심히 공부해서 어, 좀 더 좋은 거를 많이 바라고 했으면 좋겠어. 화이팅.